중국이 미국의 반도체 수출 규제에 맞서 기술 홀로서기에 나선 가운데 최근 인공지능과 함께 급성장한 고대역폭 메모리인 에이치비엠 개발의 속도를 내고 있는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십오일 로이터 통신은 소식통을 인용해 중국의 반도체 제조업체 두 곳이 에이치비엠 생산 초기 단계에 진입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중국 최대의 디램 제조업체인 창신 메모리 테크놀로지와 현지 외주 반도체 패키징 테스트 기업인 통푸 마이크로 일렉트로닉스가 협력해 에이치비엠 샘플을 개발했고 현재 고객사에 시연하는 단계라는데요. 고객사의 검증을 통과하면 중국 업체로서는 최초로 양산에 들어가기 위한 작업을 시작하게 됩니다. 특허 분석 업체인 아나쿠아에 따르면 미국, 중국, 대만에 출원된 창신 메모리의 에이치비엠 관련 특허는 이천이십이 년 열네 개에서 이천이십삼 년 마흔여섯 개, 이천이십사 년 예순아홉 개로 매년 늘고 있다는데요. 실제 창신 메모리는 사 세대인 에이치비엠 쓰리 기술 개발에도 투자하고 있습니다. 중국 최대 낸드 플래시 업체 양쯔 메모리 테크놀로지의 자회사인 우한신신 또한 한 달에 에이치비엠 제작용 십이 인치 웨이퍼 삼천 장을 생산할 수 있는 공장을 올 이월부터 신설 중인데요. 중국의 또 다른 주요 아이티 기업인 화웨이도 내후년 에이치비엠 투 칩 생산을 목표로 개발에 뛰어들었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익명의 소식통을 인용해 중국 반도체 기업들도 에이치비엠 개발에 필요한 장비 구매를 위해 한국, 일본 장비업체와 정기적인 미팅을 갖고 있다며 중국의 에이치비엠 개발은 미국의 첨단 반도체 수출 규제 속에서 외산 의존도를 줄이려는 중요한 진전을 의미한다고 밝혔는데요. 다만 기술적 한계로 중국 기업들은 구형 에이치비엠을 개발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에이치비엠 쓰리 칩을 만드는 데 필요한 미국 장비 및 기술에 중국 기업의 접근이 어렵기 때문인데요. 이에 대해 화이트오크 캐피털의 투자이사인 노리치우는 중국 칩 제조 업체들은 에이치비엠 분야에서 글로벌 경쟁 업체들보다 십 년 정도 뒤처진다며 중국은 현재 전통적인 메모리 시장의 영역에서도 경쟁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앞으로 상당히 먼 여정에 직면해 있다고 지적했습니다.